십이월 이십팔일 매일 묵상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칠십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몸이 상하여 근심 걱정 쌓이고 나의 죄가 무거워 아픔 속에 빠졌네. 못 박히신 그 손으로 나의 죄를 씻으소서. 못 박히신 그 손으로 나의 병을 고치소서.
연약한 내 영혼이 어려움에 처하여 깊은 곳에 빠져서 헤어날 줄 모르네.
가시관을 쓰신 주님, 나의 영혼 깨우소서. 가시관을 쓰신 주님, 나를 구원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드라마 성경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제사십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이십일 세기를 빛낸 흑인 성악가 중에 마리아 앤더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 성가대에서 음악을 접한 뒤에 교회의 후원으로 성악을 공부했습니다. 마침내 꿈에 그리던 성악가가 돼 뉴욕 맨해튼홀에서 독창회를 가질 정도로 유명해졌습니다. 하지만 인종차별이 심하던 때라 백인들의 숱한 모함과 악평을 받아야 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실의에 빠졌고 다시는 노래를 부르지 않겠다며 좌절했습니다. 그때 그녀의 어머니가 조용히 다가와 위로합니다. 얘야, 먼저 은혜를 알아야 한다. 오늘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다 은혜 때문이 아니겠니? 이 말에 그녀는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며 평안과 감사를 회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성공, 성취보다 언제나 은혜가 먼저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은혜를 믿고 그 은혜 안에 살면 세상이 어떠할지라도 평안할 수 있고 당당히 자신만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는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닙니다. 햇빛처럼 모든 사람에게 두루 내리지만 그 은혜를 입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겸손한 자입니다. 은혜를 입으려면 무엇보다 겸손한 믿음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스스로를 낮추는 겸손함이 있을 때에 은혜를 은혜로 받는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의 일 권 중 마지막에 해당하는 시편으로 시편 일 편처럼 행복하다는 말로 시작합니다. 오랜 투병과 원수의 대적으로 몸과 마음이 쇠약해졌지만 시인인 다윗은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를 신뢰하며 기도합니다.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하나님은 그가 하신 말씀을 끝까지 지키시며 자비를 베푼 사람에게 인자하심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평소 가난한 사람을 돌보며 약자의 손을 뿌리치지 않은 의인은 환난 때에 주님의 구원을 볼 것이기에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가 원수의 계략에 빠져 위태하거나 깊은 병에 걸려 생사를 헤맬지라도 주님은 그를 살게 하시고 고치시며 복을 내리십니다. 의인의 구원은 내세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나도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면 주님께서도 나를 긍휼히 여겨 구원하실 것입니다. 삼 절로 사 절에서 병상에 있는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사람의 수고가 헛되어 가냘픈 생명마저 희미해져 갈 때 시인은 자신을 지으신 분, 그를 고쳐주실 유일한 분이신 여호와께 엎드립니다. 몹쓸 병이 자기 죄 때문인 것만 같아서 시인은 용서와 은총을 구하며 부르짖습니다. 지금도 투병 중에서 주를 찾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치유의 은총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육체의 질병보다도 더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 절로부터 구 절에 나타나 있듯이 병상의 고통보다 더 다윗을 괴롭혔던 것은 그를 향한 모함들이었습니다. 병문안을 핑계로 찾아온 원수가 마음에도 없는 소리로 위로하고는 밖에서는 다윗을 향해 온갖 험담과 악담을 쏟아냅니다. 병상에 있는 사람의 가난한 마음의 소리를 꼬투리 잡아 그를 몹쓸 사람으로 만들고 마는 것입니다. 원수야 그렇다 치지만 신뢰하며 교제하던 친구들마저 그에게 등을 돌리고 원수의 말에 맞장구를 치는 것은 정말 견디기 힘든 일입니다. 억울하고 분한 마음을 말로 할 수 없지만 시인에게는 그들과 맞설 힘도 자신을 믿어줄 사람도 없습니다.
다윗이 일전에 아들 압살롬의 반역에 의해서 궁에서 황급하게 쫓겨나 도망할 때에 그를 쫓아가면서 비방하던 시므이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어렵고 위급한 처지에 놓인 다윗을 궁 밖에서 보살펴주고 음식을 공급하여 도와주었던 바르실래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힘과 재물이 있고 건강할 때가 아니라 모든 것을 잃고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는 그때에 곁을 지켜주는 이가 진정한 친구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그런 친구가 되어주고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주님이 바로 그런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십 절로부터 십삼 절에 다윗은 건강하게 일어나서 원수들 앞에 서게 될 때에 그를 험담하며 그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그 말이 도리어 그들의 악한 마음을 고발하는 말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윗을 그렇게 비방했던 사람이었던 시므이는 다윗의 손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결국 받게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를 선의로 도왔던 바르실래는 후에 다윗이 궁에 다시 돌아오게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 김함이 궁에 나이 많은 그를 대신하여서 들어가게 되었고 큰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한때 질병이나 고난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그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어려운 형편에 처한 우리 주변의 지체들을 바라볼 때에 시므이가 아닌 바르실래처럼 선을 행하고 돌보아주는 의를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어려울 때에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을 끝까지 의지하시는 복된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적용과 묵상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만약 오늘 나를 괴롭히는 육체의 질병이나 혹은 관계의 괴로움이 있다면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는 나는 내 주변의 지체들에게 시므이와 같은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바르실래와 같은 사람이었는지 돌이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올 한 해 동안에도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서 지키고 보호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참으로 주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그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 안에 행복을 찾게 하시며 어려울 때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주변의 지체들에게 정말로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주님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선을 행하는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